안녕하세요.
맨 처음에는 거기
코팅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워터 시리즈에서 가장 많이 사랑해주시는 천연가죽 코팅제 워터 에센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워터 에센스는 유기화합물을 제외하고 피부에 바르는 천연 실리콘 성분으로만 만든 맑고 깨끗한 가죽 코팅제입니다. 차량 실내와 가죽은 사람의 피부와 직접적으로 닿는 만큼 인체에 무해하고 호흡기에 안전한 천연 제품을 쓰는 게 정답입니다. 여기서 잠깐, 실리콘을 사람 피부에 바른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화장품에도 실리콘이 상당히 많이 쓰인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케이씨씨 실리콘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실리콘이 여러분의 일상에 얼마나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퍼스널 케어에 들어가 보시면 스킨, 로션, 에멀전, 컨디셔너, 린스, 마스크팩 등 모든 분야에서 사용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죽과 호환되는 코팅 성분만을 가져와 만든 게 바로 워터 에센스입니다. 워터 에센스를 사용하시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깨끗하게 탈지를 해주어야 합니다. 기존의 이물질이나 유분기가 많으면 당연히 코팅하는데 방해가 되겠죠? 또한 타사 제품이 발려있다면 간혹 호환이 되지 않아 얼룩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소한 실내 세정제로 한 번씩 닦아내고 작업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워터 에센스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기다리던 시간이죠.
어플리케이터는 직물 어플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플이 너무 말라있기 때문에 여러 번 스프레이 해줍니다.
네, 됐습니다. 네. 그냥 뿌려주시고 힘 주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힘주지 않고 부드럽게 도포해줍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흡수되죠?
아, 이걸로 실내 전체 다 하는 거네요, 그럼.
네, 맞습니다.
가죽 시트에도 발라주시고 우레탄에도 발라주시고 플라스틱, 고무 등 유리를 제외한 모든 내장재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끝이냐고요? 네, 끝났습니다. 워터 에센스는 별도의 버핑 타임 없이 일 차 도포만으로 작업이 완료됩니다. 미끌거림을 최소화하고 마찰 계수를 조절했기 때문에 핸들이나 운전석 시트에다 발라도 운전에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천연 코팅제 워터 에센스는 실내에만 바르기 아까운데요. 타이어나 엔진룸에도 바르셔도 되며 심지어 집에 있는 가죽 재질의 소파나 가방, 벨트, 신발 등등 스웨이드나 알칸타라를 제외하면 모든 가죽 재질에 바르셔도 좋습니다. 인체에 무해하고 맑고 깨끗하게 오래가는 천연 코팅제 워터 에센스의 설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워터 에센스와 함께 얼마든지 쉽고 퀄리티 있는 디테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워터 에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